여러분 안녕하세요. 줌인성경 최종세 목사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강의로 언약, 하나님의 신실하심 통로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이 창세기 처음부터 계시되어 있다는 사실을 살펴봤습니다. 성경 전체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의 이야기는 성경 전체적인 주제인 하나님 나라를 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데, 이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 되시어 당신의 주권대로 통치하시는 나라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 나라에 속해 있는 백성들은 철저히 왕의 뜻대로 다스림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인간이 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과 영적으로 단절된 후에 그들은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닌 자기 뜻대로 사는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을 향하여 숨고 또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인간의 방법대로 자기들만의 세상을 만들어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배운 두 왕국 사상, 하나님 왕국에 대항하는 세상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인간은 마땅히 그들이 누려야 될 영생의 축복도 누리지 못한 채 결국 생존을 위해 살아가야만 하는 세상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셨죠. 다시금 아담의 아들을 통해 그 나라를 세우시려 하셨는데, 정작 아담의 첫째 아들인 가인이 그 동생에 대한 질투로 아벨을 죽여버리자 이 하나님 나라의 재건이 위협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세 번째 아들 셋을 통해서 그 나라를 이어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톨레돗을 통해서 이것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우리는 보통 하나님 나라 그렇게 말하면 천국을 생각할 때가 많지만 사실 천국은 공간적인 의미에서 이야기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관계적인 의미가 더 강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왕이 되시고 또 그분의 주권에 따라 살아가는 곳은 그 어느 곳이나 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그들이 머물고 있는 땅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고 그 주권에 의지하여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상 나라는 하나님이 아닌 인간이 스스로 왕이 되어 통치하는 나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 장부터는 가인의 족보와 셋의 족보가 두 개가 대립되어 펼쳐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뭡니까? 가인의 족보 안에는 기술도 있고 문화도 있고 또 강한 백성에 대한 세상적인 어떠한 강점들이 등장하지만 거기에는 생명의 연한수가 적혀 있지 않아요. 그 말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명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 장부터 나오는 셋의 족보에는 그들이 산 햇수가 적혀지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볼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이끌어 가시는 중요한 동기가 무엇인가 하는 점을 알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이끌어 가시는 동기 혹은 중요한 원칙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당신께서 직접 말씀하신 언약입니다. 세상은요, 그들이 갖고 있는 힘과 또 성적인 아름다움, 그것으로 움직이는 반면에 하나님 나라는 당신의 언약을 통해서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언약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지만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선 언약을 말하기 전에 언약과 비슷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이는 바로 계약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영어로 말하자면 언약은 커버넌트라고 말할 수가 있고 계약은 contract라고 말할 수 있는데, 사실 예전에는 커버넌트라고 하는 언약이라는 단어를 사실 계약이라고 하는 의미로 많이 사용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계약 백성, 하나님과의 계약 이런 말을 많이 사용했는데 요즘에는 좀 이 말을 구분해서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계약과 언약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쉽게 말하자면 계약은 행위와 행위에 관한 조건적인 약속이라고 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원사를 불렀는데 정원 전체를 가꾸어 주는데 이천 불을 주기로 했습니다. 정원사가 약속대로 그 일을 다하면 그는 원래 약속받았던 이천 불을 받게 되죠. 그러나 그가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하면 아마도 이천 불을 제대로 받지를 못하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당사자들 간의 행위의 약속은 중요하지만 사실 정원사의 인격이 어떤지 또 정원일을 맡긴 주인의 됨됨이가 어떤지 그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별로 계약에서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서로 그저 일에 대한 조건만 맞으면 계약은 성사되고 또 그렇게 지켜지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언약은 좀 다릅니다. 언약은 행위보다 존재가 더 앞서는 거예요. 계약이 행위에 관한 약속을 더 중요시 여긴다면 언약은 이를 행하는 존재와의 관계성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예컨대 결혼도 일종의 언약의 관계입니다.
남녀가 서로 사랑하여 존재와 존재가 만나는 것이 결혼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남녀가 서로 결혼하기 전에 얼마나 많은 약속을 합니까? 하지만 그 약속보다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신뢰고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와 사랑 때문에 결혼하고 나서 어, 사사로이 지키지 못하는 그러한 이전의 약속들을 서로 이해하고 품고 넘어가지 않습니까? 언약은 이처럼 관계성을 중심으로 해서 형성되는 서로 간의 약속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바로 언약 관계입니다. 특히 이 관계는 왕과 백성과의 관계이면서 주인과 종의 관계, 그리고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철저하게 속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야 하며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왕으로서 우리 삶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관계가 참 독특한 것은 분명히 왕과 백성 관계는 주종 관계잖아요. 주인이 종에 대한 절대 권력을 행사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종된 우리들을 그저 노예처럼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 주인으로서 그 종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헌신하는 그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는 하나님과 그 백성과의 관계가 주인과 종의 관계이면서 동시에 아버지와 자녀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시면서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그리고 끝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책임의 절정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우리의 왕 되시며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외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과 그 백성의 언약은 철저한 불평등한 언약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람에게 불평등한 것이 아니라 그와 반대로 하나님에게 불평등한 언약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난 대표적인 언약이 창세기 십오 장에 나타난 횃불 언약입니다. 횃불 언약은 아브라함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사랑의 언약으로, 이는 단순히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구속의 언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언약에서 구약에 계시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보게 돼요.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지역 전쟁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는 자기 집에서 키운 용병을 데리고 가나안 북부 연합군과 대항해서 그 안에 사로잡혀 있던 조카 롯뿐만 아니라 그에 속한 가족들, 또 빼앗겼던 재물들까지 찾아왔어요. 하지만 그 안에 두려움이 여전히 있었습니다. 그렇겠죠. 감당할 수 없는 적을 이기지 않았습니까? 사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갈대아 우르를 떠나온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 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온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된 위기 속에서 아마도 그는 과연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염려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그에게 나타나셔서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거죠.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상급이라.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약속입니다. 천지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요, 직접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의 방패와 상급이 되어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아브라함이 최고의 상을 받은 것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아브라함은요, 이것을 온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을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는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하나님의 언약만을 의지하여 가나안 땅으로 떠난 사람이었어요. 바로 유브라테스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온 자입니다. 우리가 이미 배웠습니다. 에벨. 에벨은 히브리의 어원인데 강을 건너온 자라는 의미죠. 바로 아브라함이 믿음을 가지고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오게 된 것입니다. 갈대아 우르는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가장 비옥한 지역으로 티그리스 강과 유브라테스 강의 삼각주 지역에 위치한 도시였습니다. 당시 그 아버지 데라는 우상의 물건을 팔던 상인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전권적인 역사 가운데 부르셔서 그를 가나안 땅으로 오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요, 결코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철저한 섭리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죠. 우리가 제일 강 톨레도에서 이미 배웠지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당신의 구속의 역사로 사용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세세 족보를 통해서 미리 계획하셔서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연약하죠. 하나님께서 다 모든 것을 당신의 계획 안에 두셨지만 아브라함은 이 가나안 땅에 와서 그 모든 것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오긴 했지만 갑작스런 기근으로 인해서 애굽으로 도망가기도 했고 또 애굽 땅에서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해서 그 아내를 바로로부터 지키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아브라함을 지켜가면서 당신의 언약을 이루어 가시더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아브라함 부르실 때 분명히 언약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그에게 하신 약속을 아주 신실하게 지켜가셨습니다. 우리에게 언약이 중요한 것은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지키시는 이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하신 말씀에 따라 구속을 포기하지 아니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속의 역사를 이루시는 신약의 역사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서 두려움에 처해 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를 위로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신의 상급이라고 말씀하시자 자기에게 아직 자식이 없고 내 상속자도 이제 내 종 엘리에셀이 될 것이라 그렇게 말을 해요. 아마도 그는 이미 연로한 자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 쉽지 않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그 사람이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상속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당신의 언약을 다시 한번 갱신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칠 절 이후에 나오는 횃불 언약의 내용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후에 이를 보증하기 위해서 당시 고대 사회에서 행하던 피의 언약을 통해서 당신의 약속을 확증하여 주셨습니다. 당시 사람들은요, 동물을 잡아다가 위에서 아래로 쪼갠 다음에 그 언약을 한 대상자들이 그 사이를 지나가며 맹세를 하는 것입니다. 만일 약속을 지키지 아니한다면 이 동물처럼 찢어져서 죽게 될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맹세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오 장을 보게 되면 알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예식을 행하시면서 아브라함을 아주 깊게 잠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횃불의 모습으로 그 사이를 지나가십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나오죠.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여러분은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세요? 분명히 무시무시한 의식에는 당사자 두 명이 동시에 그 쪼개진 동물 사이를 지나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재우시고 당신만 횃불의 모양으로 지나가시면서 이 언약이 깨어질 시 이 모든 책임을 바로 내가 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아니라 내가 지겠다 말씀하신 거죠. 완전히 불평등한 언약이죠. 그런데 누구에게 불평등합니까? 아브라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에게 불평등한 언약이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속의 방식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시면서 내가 너를 구해내겠다, 내가 너를 구속하겠다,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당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이며 동시에 구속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드러내 주시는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그 목숨까지도 내어주시지 않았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그것이 바로 횃불 언약의 성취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등장하는 많은 언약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에게 유리한 언약보다는요, 사람에게 유리한 언약이 더 많아요. 그리고 사람의 연약함으로 무너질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기 위해서 언약을 재조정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언약은 행위적인 부분이 강조되지만 점점 더 행위보다는 믿음이란 차원으로 그 언약의 내용이 바뀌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구약의 언약을 우리가 행위 언약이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신약의 언약을 우리가 은혜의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하는 사랑을 표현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조 언약부터 시작한 하나님의 언약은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영원한 언약에 이르기까지 당신의 백성을 끝까지 지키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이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언약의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좀 더 언약을 자세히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심화과정 교재를 참고해 주세요. 여러분, 주님의 언약은 우리에 대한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번 택하신 자녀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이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는 별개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에 의지하여 오늘도 힘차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백성을 이끌어 가시는지 그 놀라운 약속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십시오. 지금까지 최종세 목사였습니다.